인생, 인생 살면서 우리가 좀 전에도 이야기, 지식과 지혜가 뭐가 다른가? 지식이라는 게 뭐고 지혜가 뭔가? 지식은 학교 가서 배울 수 있지만 지혜는 학교 가서 배울 수가 없잖아. 그치? 가슴으로 이야기하는 것 갖다가 어떻게 학교 가서 어떻게, 어떻게 배우게 되는 건가? 지혜라는 것 자체를. 그러니까 지식이라는 것 자체는 학교라든지 뭐 이렇게 고학력인 사람이 지식이 많지. 근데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상당히 똑똑한 사람인데 현명한 사람은 아니더라고. 인생, 인생을 살면서 현명하게 살아가려고 하면은 너무 똑똑한 건 좀 버려야 되는 거거든. 인생을 살면서 지혜롭게 살려고 하면은 지식이 많으면은 꼭 지혜롭게 살 수가 없더라고요. 불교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깨쳤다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은 인연을 떠나갔지만 인연을 따라 흘러간다. 또 그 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혜로운 사람은 이미, 이미 인연을 따라서 인연이 이미 인연에서 멀어졌지만 인연 따라 인연을 또 인연이 또 있는 것처럼 간다. 또 깨닫고 지혜로운 사람은 이미 어떠한 경지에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경지에 있다 절대로 그 사람한테 내가 어떤 경지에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속과 생활은 그대로 해나갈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잘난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이거는 안 되고 이건 된다 할 때는 이미 그거는 지식의 무장이 된 것이지 지혜가 무장이 된 건 아니다. 지식이라는 것 자체는 정말 그 아름답게 종이꽃으로 아름답게 만든 꽃이지, 꽃이기 때문에 그 향기가 없습니다. 아무리 눈으로, 눈으로 보기에는 아름다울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들에 정말 들꽃처럼 하얀 들꽃처럼 이름 없는 풀꽃이지만 그 꽃은 자세히 보면은 그 꽃은 일종의 씨앗을 뿌리게 되고 우리 인간이 만든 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인간이, 인간이 만든, 인간이 만든 손으로 만든 꽃이 아니라 오, 모든 우주 만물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 섭리가 있고 씨앗이 돋아나고 거기에는 모든 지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지식의 꽃에 거기에 우리 속지 말자고요. 실제로 정말 이름 없는 들, 들꽃이, 들풀이고 정말 아무것도 뭐라 그럴까 잡초 같은 피어있는 꽃이지만 그 꽃이 아름다운 꽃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우리 우주의 섭리로서 태어난 꽃 아니겠습니까? 여기 온 사람들은 다 지혜로운 스님분들이니까 인연을 따라서 인연을 떠났지만 인연을 따라서 다시 흘러갈 수 있고 이미 평등의 경지를 가지고 있지만 차별은 차별한 거 아닌가? 우리가 볼 때. 모든 것 자체가 그건 일종의 지혜지. 지혜지 지식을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 가슴으로 와닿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가슴으로. 감사합니다.